아, 더워 죽겠다. 아, 오케이. 첫 번째 세트 갑니다. 테란과 프로토스 간의, 잠시만. 테란이랑 프로토스 간의 경기고요. 첫 번째 세트 갑니다. 혼원볼 맛있더라. 일단 첫 번째 세트 자막 수정하고 이장수 선수가 빨강 색깔 11시, 이세훈 선수 5시 녹색깔. 녹색이 없네요. 씨브레. 아, 이티바라기님이 라마님이구나. 일단은 지금 이세훈 선수와 이장수 선수, 그렇죠.
술리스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씨 가문끼리 경기합니다. 이씨 가문끼리 누가 이길지. 재영님 반갑습니다. 또 수요일날 마무리했던 재영님이죠. 잠시만요. 왜 그거 안 나와? 부금 뚜둔뚠 하면서 테란 부금. 꺼놨네요. 오케이, 갑니다. 이장수 선수와 이세훈 선수 간의 경기. 잠시만요. 그렇죠. 저테프중 사기팀에서는 저번 경기 아시죠? 저번 경기에서 노근영 선수가 또 좋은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엔 또 어떤 선수가 좋은 모습 보여줄지. 하지만 질수없조 팀에서는 저번 경기 4대0으로 졌거든요. 그렇죠. 정국환 선수한테 4대0으로 전부 다 셧아웃 다 났기 때문에 과연 어떤 모습 보여줄지. 아이고, 라마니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렇죠. 실시간 조명할게요. 이거 실시간 조명하면은 야무딱지기 됩니다. 이거 보세요, 여러분. 뭔가 엄청 멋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아니면 됐고요. 일단은 봅니다. 그렇죠. 원래 팩폭 대가리 깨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감독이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질수없조 팀에서는. 네, 농담이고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마우스가 내 거 아니어가지고.
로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명훈님 반갑습니다. 잠시만요. 아, 이거 아까 진상이 형이 해가지고 뭔가 이상한데 마우스가 내 게 아닌 것 같아. 됐다. 오케이, 됐죠. 뭔가 진해졌죠? 목요일 밤이 누구십니까? 누군지 알아야지 팩폭할 수 있습니다. 너무 세게 하면은 울어요, 각수님도. 네, 좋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투혼에서 테란과 프로토스전에서 대각선, 그리고 테란이 지금 입구를 막고 시작합니다. 입구를 막고 시작하는데 과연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투팩이나 아니면 원팩, 요새 starport를 상당히 많이 가거든요. 일단 가스 두 마리 다 뺐어요. 이러면은 팩 더블, 그렇죠. 입구를 막고 팩 더블을 하겠다라는 마인드고요, 지금 현재까지.
그리고 지금 그렇죠, 이장수 선수와 이세훈 선수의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디죠? 잠시만요. 그렇죠, 잠시만요. 이장수 선수가 0승 2패, 그렇죠, 0승 2패고 이세훈 선수가 0승 3패예요. 여기서 이긴 사람이 1승 가져가거든요. 기적의 1승. 과연 누가 가져갈지 거의 뭐 감동의 1승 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워터님 반갑습니다. 여기서 1승 하면은 기분 좋게 출발할 수 있고 첫 승이거든요. 양 선수 다 여기서 이기면은 너희를 잡고 내가 1승을 하겠다. 이 마인드입니다. 이 마인드. 그녀의 반갑다. 일단은 가스를 빼주면서 그렇죠, 좀 더 엄청 뒤쪽에다가 command center를 지어줍니다. 이거는 안 들키려고. 그렇죠. 야, 이게 살짝 안 들키네. 살짝. 야, 살짝 안 들키는 모습이고요. 이거 마린을 끝까지 안 찍어요 지금. 거의 뭐 줏대 있는 선수예요 이 양반. 거의. 아, 줏대 있는 모습에 지금 테란 이장수 선수. 뭐야, 왜 세 방이야. 사기네요. <clears throat> 그에 반면 이세훈 선수는 21렉이 아니라 dragoon 한 기 더 찍어주면서 그렇죠, 투드라 더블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그냥 천천히 안전하게 하면은 되겠다. 왜냐면은 이거 입구가 막혀 있어가지고 이게 two fac 같은 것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세훈 선수가 약간 좀 그렇죠, 일단 움직임은 상당히 좋습니다. 이세훈 선수. 일단 6시 쪽에다가 원드라, 마당에도 원드라, 일단 언덕 위에다가 한 마리씩 배치해주면서 vulture를 꽁꽁 묶고 있죠. <clears throat> 꽁꽁 묶고 있는 모습이고, 이러면서 그렇죠, dragoon 나오면서 이제 two gate에다가 로보틱스, 그렇죠, two gate 옵드라. 그냥 무난하게, 뭐죠 이거, 뭐야 이거, 포켓몬이죠 거의. 지우랑 거의 뭐 피카츄 마냥 같이 돌아다니고 있죠. <clears throat> 성진이 반갑다. 이러면서 테란은 그렇죠, 테란은 이제 command center가 날라오면서 마당에 안착시키고요. 마당에 안착시키고 이러면은 결국에는 마당이 둘 다 똑같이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누가 좋고 나쁘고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운영면에서 어떤 모습 보여주지. 프로토스는 3게이트, 그렇죠, 옵드라, 그냥 무난하게 출발하겠다라는 거고, 테란이 문제입니다. 이제 테란이 이제 투팩에다가 아카데미 올라갑니다. 아카데미가 올라가는 모습에 이장수 선수고요. 이러면서 vulture가 아직 살아있죠. 그렇죠. vulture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걸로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이 vulture 한 기로 야무지게 정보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과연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 일단 갑니다. 천천히. <clears throat> 이러면서 3게이트 옵드를 해주고 있고, 테란은 이제 아카데미 올라갔기 때문에 아머리가 아니라 그냥 바로 3패까지 올려줍니다. 그렇죠. 일단은 리버 이런 거 바로 배제 때렸어요. 그냥 배제 고릴라 마냥. 그렇죠. 고릴라 마냥 그냥 바로 배제 때렸어요. 이장수 선수는. 이장수 선수는 그냥 바로 배제 때려줬고, 이세훈 선수가 야무지게 일단 301을 먹으려고 하는데, 야, 이게 3팩이거든요. 이게 3팩에다가 이게 먹다가 큰 코 다칠 수도 있거든요. 이거 한 방에 훅 갑니다. 잘하면은. 그렇죠. 배제됩니다. 배제돼. 잠시만요. 이거 실시간 조명 그냥 뺄게요. 아, 체크해야겠다. 어우, 신중 아프다. 일단 현재 탱크 3대 4대고요. 탱크 4대고 이게 옵저버로 이제 가거든요. 이제 옵저버로 가는데 아직 못 봐요. 아직 못 보고요. 그래도 지금 301을 먹어도 되는 게 뭐냐면은 3게이트 옵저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dragoon 숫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뭐 한 부대가 벌써 완성이 되어 갑니다. 그렇죠. 한 부대가 벌써 완성이 되어 가고 있고, 테란은 배제 3팩에다가 4팩 그리고 5팩까지 늘어날 것 같거든요. 지금 일단 옵저버로 끝까지 가서 확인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끝까지 확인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탱크 4마리, vulture 4마리, 4-4죠. 4대4. vulture 5마리 됐고요. 그러면서 스캔, 본진에다가 스캔 바로 질러주면서 포지랑 아둔 올라가는 거 확인한 모습에 이세훈 선수고, 아, 이세훈 선수가 아니라 이장수 선수고요. 일단 그렇죠. dragoon이 전진 배치하면 좋거든요. 그렇죠. 전진 배치하는 거 상당히 나쁘지 않아요. 지금 현재까지. 일단 이거 나가는데 이거 옵저버가 근데 이거 확인을 못 해줘 버린 바람에 지금 이거 아시죠 여러분? 어제 이재호랑 그거 도재욱이랑 경기했을 때 이재호가 그 몰래 나가가지고 마당까지 쪼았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갑니다. 지금 이장수 선수가. 오, 할렐루야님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아, 반갑습니다. 메이비님. 이러면서 그렇죠. 못 봤기 때문에 이게 지금 큽니다. 이거 거리재기 갖고 바로 머리통 나갑니다. 이거 파란 색깔. 그렇죠. 갑니다. 이거 합니다. 이거. 아, 이게 또 홀드가 안 돼 있어가지고 그렇죠. 이거 빨려 들어가다가 머리 두 마리 깨졌고요 지금. 아, 이거 머리가 두 마리나 깨졌고, 이게 테란이 이제 갑니다. mine up 돼 있거든요. mine up 돼 있어가지고 마인만 깔아주면서, 그렇죠. 천천히 하면 돼요. 테란은 지금 현재 급할 게 없어요 지금. 그렇죠. 천천히 마인 깔아줘야 됩니다. 마인. 이장수 마인. 마인이랑 그 먹고 그 터렛을 못 박아요. Oh my god. 배재대학교 좋습니다. 서플에도 박아줘야죠. 이러면서 서플 박아줘야 되고, 이거는 원탱크로 막죠. 이거는 마인.
Mine 있어요. Mine, mine, main, main. 그렇죠, mine. 똑똑한데 좋습니다. 이러면서 이게 중요하거든요. 6시도 입구 막아줘야 돼요 그냥. 아, 6시 뚫려버렸고요 지금. 터렛 또 박힙니다. 하지만 여기 이거 좋아요 지금. 오드라가 돌아간 거 상당히 좋고, 이게 zealot이 바로 되려면 아직까지 멀었고, 아, 이거 좋아요. 이거 센스 상당히 좋았고요. 아, 이것도 막히거든요 지금. 아, 이거 짱수냐 반갑다. 아, 이거 막혀버리면은 이거만 집중하면 됩니다. 아, 지금 큰일 났죠 지금. 일단 이거 가는데 이거 zealot이 없어가지고 이거 단순 dragoon으로 막기 힘들어요. 아, 이거, 야, 이세훈 선수가 상당히 괜찮았거든요. 하지만 옵저버가 여기 있는 바람에 여기 있는 유닛들이 공격 오는 걸 놓쳤어요. 그 한번 놓친 실수 탓에 지금 마당까지 쪼여놨고요 지금. 아, 6시 쪽 일단 못 오게 하는 거는 상당히 괜찮은 플레이긴 하나, 지금 이 마당이 날아가면은 일단 테란도 SCV 고술은 없거든요. 아, 이게 zealot 발업도 느리고 게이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까지 5게이트예요. 5게이트라면은 지금 5팩 5개씩 양쪽에서 5개씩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효율은 테란이 헐배 좋죠 지금. 용래형님 반갑습니다. 일단 셔틀 나왔죠. 셔틀 zealot 나왔고요. 셔틀 zealot을 나왔으나, 아, 이게 지금 뭐 만리장성 맨키로 그니까 여기서 집 짓고 살자 해도 됩니다 지금. 근데 한번 뚫으려고 할 거거든요 프로토스가 무조건. 아, 검색이 안 됐습니까? 그 장난친다고 위네스라고 했거든요. <laughs> 아, 그렇 <laughs> 저 바로 해드릴게요. 장난친다고 <laughs> 해놨습니다. <laughs> 일단 볼게요. 일단은 마당을 계속 쪼여놓은 모습이고, 그렇죠. 이제 여유가, 그렇죠. 요거 마당에 여유가 생겼기 때문에 셔틀 어디 있죠? 아, 셔틀이 뒤에서 너무 뒤에서 오고 있어요 지금. 이거 기적의 mine 대박이 나와야 되는데, 아, 이거 mine 대박도 없고, 아, 이거 zealot 다 녹아버렸고요 지금. 탱크 한 마리도 안 죽었어요 지금. 이제 한 마리 잡혔죠 지금. 아, 이거 6시도 깨집니다. 아, 이거 6시도 깨지는 모습이고, 그렇죠. 시 다 풀고 그냥 진출하면 됩니다. 이장수 선수는, 그렇죠. mine, 근데 mine? Mine? 그래도 mine? Mine은 달달하게 터졌거든요 지금. 우리 편도 아니고 내 편도 아니고 상대편.
야무딱지게 터지긴 했으나 지금 dragoon이 없고 단순 zealot이면은 그냥 뒤에서 vulture, 그렇죠. vulture들이 와가지고 그냥 때려만 주면 됩니다. 그래도 김선배 왔노? 그래도 그래도 그렇죠. 6시가 이제 아직까지 안 깨졌긴 하나 6시가 깨진다면은 zealot 3기, mine 대박. 잠시만요. 테란 지금 본진 다 말랐고 마당도 말랐고요. Mine. 잠시만, 6시가 일단 살았거든요, 프로토스가. 아, 그래도 쭉쭉쭉 잘 내려옵니다. 지금 현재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고, zealot 조금만 더 있으면은, 아, 이거 잘하면 뚫을 수도 있긴 한데, 이거, 아, 이거 dragoon 무리예요. Dragoon 무리고, 아, zealot이 어디로 가죠? 우리 집을 못 찾겠어요. 아, 이거 6시 깨집니다. 6시 깨지면은 일단 프로토스도 본진밖에 없거든요. 아, 이게 프로토스가 본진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워터딕 제적 그만하십시오. 고장났습니까? 진정하십시오. 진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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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아, 이게 게이트가 지금 7게이트라서, 아, dragoon도 많이 없고, 일단 zealot 던져주면서 한번 mine, 그렇죠. 아, mine은 야무딱지게 터지긴 하는데, 아, 이거 뭐 벚꽃놀이도 아니고 불꽃이 뻥뻥 터집니다. 탱크한테. Dragoon 머리 위에 불꽃이 뻥뻥 터집니다. 아, 테란 근데 armory가 아직까지 안 돌아가요. 일단은 그냥 퉁퉁 퉁 퉁 퉁 퉁. 아, 이거 또다시 사보 후퇴 차제 나오면서, 아, 이렇게 되면 1대0으로, 그렇죠. 저때.